매출 1000만원 안 되는 분들은 그냥 끝까지 보시면 됩니다. <laughs> 구매 대행에도 반드시 공략집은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아이작입니다. 매출 1000만원 안 되시는 분들은 반드시 보셔야 할 영상입니다. 제가 오늘 4가지 최적화 이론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, 보통 이 매출 1000만원이 안 되시는 분들은 단 한 가지도 지켜지지 않을 가능성이 높거든요. 근데 이 최적화 이론을 다 이루시고 나면은 경제적 자유까지 충분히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1000만원 안 되시는 분들은 끝까지 보시고 <laughs> 적용해 보세요. 여러분의 매출은 평균 이상 갈 거라 생각하고, 물론 이제 유입을 올리는 방법, 이제 상품을 최적화에 맞게 등록하는 것이 중요하겠죠. 그렇지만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지키면 구매 대행에도 반드시 공략집은 있습니다. 기존에 사업을 하고 계신 분이라도 다시 한번 이 영상 보시고 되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. 별거 없고, 그래서 이 정도의 최적화가 안 돼 있으면은 매출을 이제 논하기 힘들다는 거거든요. 첫 번째는, 이거는 이제 누구에게는 영업 비밀이 될 수 있는 내용인데, 4단계 최적화 이론의 첫 번째, 유입이 먼저다. 많은 사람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사업을 하든지 부업을 하든지 뭐 장사를 하든지 뭐 어떤 걸 할 때에도 이 유입이 먼저라는 것을 생각하지 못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방법만 쫓고 있다, 어떤 대단한 노하우가 있을 것이라고 막 찾아다니다가 힘들어서 좌절하고 하거든요. 이 유입을 만들어내는 작업을 하나씩 하나씩 공부하다 보면은 내부 유입의 검색 최적화도 배우게 되고, 상위 노출도 어떻게 하는지 배우게 되고, 그리고 인스타 마케팅은 어떻게 하고 블로그 마케팅은 어떻게 하며, 그리고 저 사람들은 어떻게 저렇게 잘 파는지 이해를 하게 되는데, 유입이 먼저인지 생각하지 못하니까 왜 나는 안 팔리지? 하다가 이제 몇 달 하다가 이제 접게 되는 거고. 사업을 하게 되려면은 저건 적어도 1, 2년은 봐야 된다고 생각하는데, 스마트 시작하시는 분들은 보통 한 3개월 정도면 다 접으시는 것 같아요. 그 이유는 이제 유입이 가장 최우선인 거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거든요. 두 번째, 플랫폼 입점은 최대한 할 수 있는 대로 많이 하는 것이 좋습니다. 제가 예전에 스마트스토어만 하지 마세요 이런 영상을 찍은 적이 있었는데, 최소 5개 이상의 플랫폼은 입점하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이게 안 돼 있다면 지금 당장 이제 스마트스토어만 말고 다른 플랫폼에 입점하러 가셔야 됩니다. 입점 절차가 되게 까다로울 것이고 등록해야 될 서류도 많지만, 이것은 내가 편의점을 창업하는데 편의점 1호점 내는 거, 2호점 내는 거, 3호점 내는 거, 4호점 내는 거, 5호점 내는 거의 효과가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만큼 큰 효과가 있는데, 다들 이제 스마트 스토어에 목매어 있다 보니까 이 입점의 중요성을 깨닫지를 못합니다. 그래서 두 번째는 입점을 최대한 많이 하는 것이 좋다는 것이고요. 세 번째는 상품 등록은 5,000개까지는 나 자신과의 싸움이다. 그러니까 5,000개 올리기 되게 어렵거든요.
그러니까 막 하루에 몇 시간씩 5시간씩 투자해도 막 50개씩 올리기 힘듭니다. 제가 디지털 노가다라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그만큼 등록이라는 것은 어렵거든요. 근데 구매대행 자체는 상품 등록에 제한이 크게 걸려있지 않습니다. 재고가 필요 없기 때문에 이게 5000개까지는 일단 올려놓고 생각을 해야 되고, 이 5000개까지는 목표를 하고 계속해서 해서 내 스토어에 물건을 깔아야 되는데, 그 물건을 깔기도 전에 왜 매출이 안 늘지 이렇게 생각하다가 접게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힘들다면 1000개까지만이라도 일단 목표로 하고 올려보시면은 반드시 성과가 있을 것이라 생각하고, 물론 검색 최적화라든지 앞서 1단계 첫 번째에서 유입이 먼저다 말씀드렸죠. 그리고 플랫폼 입점을 해야 된다 이 말씀드렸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상품 등록 5000개 하라고 말씀드렸던 거는 일단 유입과 플랫폼 입점이 있던 상태에서 5000개를 올려버리면은 막 폭발적으로 매출이 늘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거든요. 물론 지금 이 방법은 이제 대량 프로그램을 쓰는 방법이 아닙니다. 수동으로 등록하든지 아니면 반자동 등록을 통해서 등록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, 그리고 이제 한 가지 꿀팁을 말씀드리자면은 상품 소싱이라든지 상품 등록에 대해서 되게 고민하시는 분이 많은데, 구매대행의 장점을 딱 한 가지만 이해하시면 됩니다. 구매대행의 장점은 국내에 없는 걸 팔 수 있다는 거 장점이에요. 그러니까 모든 부분들이 뭐 타오바오를 통해서 사실 건데, 타오바오를 보면은 국내에 없는 상품들이 거의 90, 그러니까 그 상품들을 누군가 국내에 들어오기 전에 미리 팔 수 있다는 것이 구매대행의 장점이거든요. 그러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새로운 상품이 보인다, 국내에 없는 상품이 보인다 그러면은 일단 등록해놓고 보는 거. 그리고 네 번째가 2, 3단계를 걸쳐서 최적화가 완료되었다면은 이제 매출이 오르게 될 텐데, 한 500만원 정도까지는 혼자서 감당하실 수 있을 겁니다. 하면 그 정도까지는 이제 혼자 하라는 것이 이제 네 번째 단계이고요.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 이후부터는 이제 혼자 하기 버거워집니다. 그러면은 이제 직원을 고용하는 게 되는데, 이 직원을 고용하는 순간부터 이제 매출이 급하락하게 될 건지 급격하게 오를 건지 이거는 사장님인 우리들의 몫이거든요. 근데 직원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매출은 급격하게 올라갑니다. 이건 이제 레버리지 기술에 대한 노하우가 필요한 것인데, 이 직원 고용을 잘 하게 되면은 직원 이 상품 등록 대신해 주겠죠. 사람이 하루에 가질 수 있는 시간은 24시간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 24시간과 그 직원의 시간을 더해버리면은 당연히 매출이 올라가게 되겠죠. 근데 하지만 이 직원 고용과 함께 위험 부담, 리스크도 함께 감수할 수 있다는 것을 사장님으로서 그릇이 키워나가야 되는 거죠. 자, 오늘 제가 네 가지 최적화 이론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, 첫 번째는 유입이 먼저라는 것을 항상 생각하셔야 되고, 두 번째는 플랫폼 입점은 최대한 많이 하시는 게 좋고, 세 번째 상품 등록 또 5,000개까지는 내가 물건 올렸다고 뭐 이야기도 꺼내지 마. <laughs> 5000개 되기까지 뭐 매출이 안 올라요 뭐 이런 건 이제 고민하지 마시고 떠올려 보시고, 그 다음에 혼자 살 수 있는 한계는 이제 순수익 500만원. 보통 이제 매출로 이야기하시는 분이 많은데 순수익으로 이야기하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. 순수익 500만원까지는 혼자 할 수 있고, 그 이후부터는 직원을 통해서 시간을 레버리지해서 상품 등록을 시키든지 CS를 시키든지 해서 매출이 급격하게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. 네, 오늘 이 네 가지 중에 보통 한 가지도 지켜지지 않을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, 그래서 지금 한번 다시 되돌아보시고 점검해 보시면 꼭 매출 1000만원까지 만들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. 오늘 영상 유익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